안녕, 친구들. 안녕. 와, 오늘 날씨가 정말 좋지. 안녕.
라라! 라라!
레니잖아. 레니, 나 여기 있어.
라라, 내가 엄청난 걸 발견했어. 짠!
어? 이건 그냥 사탕이잖아.
이 사탕이 어디서 나왔는지 알아? 자, 바로 이 마법 스케치북에서 나온 거라고.
이솝 할아버지 책장에 있던 마법 스케치북, 그리는 대로 뭐든 다 이루어지는 마법 스케치북.
마법 스케치북?
긴 스케치북 종이 위에 원하는 걸 그리기만 하면 돼. 사각사각 쓱싹 사각사각 쓱싹 초콜릿을 그렸더니
사각사각 쓱싹 쓱싹
초콜릿이 나온 거야.
정말이야?
사탕을 그렸더니
사각사각 쓱싹 쓱싹
사탕이 나온 거야. 긴 스케치북 종이 위에 원하는 걸 그리기만 하면 돼. 사각사각 쓱싹 쓱싹 사각사각 쓱싹 쓱싹.
정말 멋진 마법이지?
응, 레니, 우리 한번 다른 것도 그려볼까?
좋아!
레니는 뭘 그릴 거야?
신나는 음악을 연주해줄 악기들을 그려볼래.
그럼 나는 달콤한 디저트를 그려볼까?
하늘 높이 나는 비행기도!
무지개색 풍선도! 다 그렸다!
안녕!
어?
안녕!
안녕!
안녕! 우와! 내가 그린 요정이야!
내가 그린 요정도 있어!
안녕, 레니! 안녕, 라라! 만나서 반가워!
안녕! 정말 보고 싶었다!
반가워, 얘들아!
우리를 불러줘, 그려줘, 뿅 하고 나타나 너희들을 만나러 갈게. 우리를 불러줘, 그려줘, 놀랍고 신기한 마법 스케치북.
파솔라시도
아름다운 멜로디
현실에서 밤이라도 밤새도록 노래해.
뿌빠삐 레니를 위한 멜로디.
징가징가
뿌빠삐 밤새도록 연주해.
우와, 진짜 재밌겠다.
Sprinkle sprinkle 온몸을 뒤덮으면 sprinkle sprinkle 입안이 즐거워져. 지칠 때나 달콤달콤 슬플 때나 달콤달콤 너희 곁에 함께할게.
우리를 불러줘 그려줘 뿅 하고 나타나 너희들을 만나러 갈게. 우리를 불러줘 그려줘 놀랍고 신기한 마법 스케치북.
잘 그리지 못해도 괜찮아.
오래 걸려도 괜찮아.
스케치북 안에서 언제나 기다릴게. 가고 싶은 곳 떨리며 사각사각 쓱싹 쓱싹
세상 모든 곳 날아보자.
사각사각 쓱싹 쓱싹
펜을 들고 다 함께 우리를 불러줘 그려줘 뿅 하고 나타나 너희들을 만나러 갈게. 우리를 불러줘 그려줘 놀랍고 신기한 마법 스케치북.
라라, 나 좋은 생각이 났어.
뭔데, 레니?
이번엔 친구들이랑 같이 그려보자.
우리도 같이? 응! 다 같이 스케치북에 그림을 그려보자.
다들 여기 마법 스케치북 보이지? 나랑 라라가 했던 것처럼 너희가 좋아하는 것들을 한번 그려봐.
일단 머릿속으로 뭘 그릴지 생각하는 게 중요해. 다들 생각했지? 그럼 오른손을 높이 들고
빈 스케치북 종이 위에 원하는 걸 그리기만 하면 돼. 사각사각 쓱싹 쓱싹 사각사각 쓱싹 쓱싹
같이 그리자.
빈 스케치북 종이 위에 원하는 걸 그리기만 하면 돼. 사각사각 쓱싹 쓱싹 사각사각 쓱싹 쓱싹 사각사각 쓱싹 쓱싹.
우와, 실수로 이상한 걸 그려버렸어.
엉뚱한 그림이 되어버렸네.
그러고 보니 그림을 망치면 어떻게 되는 거지?
어? 레니, 스케치북이 이상해.
뭉치 뭉치
뭉치?
뭉치 뭉치
뭉치?
뭉치 뭉치.
뭉치 하나,
뭉치 둘, 뭉치 셋, 넷, 뭉치 또 뭉치지. 가자 뭉치들. 스케치북 구석에 의미 없는 낙서, 끄적끄적 그린 못생긴 낙서. 친구들 모두 나가 즐겁게 놀 때 스케치북 안에 우린 할 일 없어.
아무도 그려주지 않는 상상, 아무도 찾아주지 않는 상상. 뭉치자 뭉치자
뭉쳐버리자. 뭉치자 뭉치자 밖으로 가자. 뭉치자 뭉치자 뭉쳐버리자. 뭉치자 뭉치자 밖으로 가자. 왜 날 구석에 놔두는 거야?
터뜨리려고 무시하면 큰일 나지.
꿈에 나타나면 무섭다고 엉엉, 스케치북에 그리면 지워버리고 친구들만 자꾸 밖으로 불러내고 남은 뭉치들은 뭘 하고 놀란 말야.
잃어버린 스케치북 상상, 이젠 돌려줘 우리의 친구들.
뭉치자 뭉치자 뭉쳐버리자. 뭉치자 뭉치자 밖으로 가자. 뭉치자 뭉치자 뭉쳐버리자. 뭉치자 뭉치자 밖으로 가자.
탐험 요정의 지도를 뺏고
컬러 요정의 풍선을 터뜨려
너희의 상상을 방해할 거야.
뭉치들, 드디어 뭉치뭉치 작전을 시작할 때야. 이쪽 뭉치들은 스케치북을 빼앗아오고 이쪽 뭉치들은 친구들을 데려오자. 자, 가자!
Yes!
Yes!
Yes! Yes!
새까맣게
새까맣게 칠해버리자.
이러지 마!
새까맣게 새까맣게 칠해버리자.
도망쳐, 레니!
뱅글뱅글 돌려 돌려.
어지러워 뭉치.
뱅글뱅글 돌려 돌려.
날개를 펼 수가 없어.
뭉치자 뭉치자 뭉쳐버리자.
멈춰! 요정들을 괴롭히면 어떡해!
뭉치들은 친구를 괴롭히지 않는다.
스케치북도 망가뜨렸잖아.
뭉치, 우리가 싫어진 거야? 아니야.
그럼 대체 왜 그러는 건데?
뭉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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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치.
잠깐만!
혹시 친구들이 스케치북으로 안 돌아갈까봐 그런 거야?
정말? 레니랑 라라가 친구들을 빼앗아갔다. 뭉치 뭉치!
빼앗아간 게 아니야. 같이 잠깐 놀고 있었던 거야.
우린 요정들을 빼면 친구가 없다. 뭉치 뭉치.
뭉치, 너희도 우리랑 친구가 되면 되잖아.
뭉치?
친구들을 빼앗아 간 게 아냐. 너희를 싫어하는 것도 아냐. 자투리에 그리는 낙서일지라도 모두 다 스케치북 안에 친구들. 뭉치자 뭉치자 뭉쳐버리자. 너희도 우리와 친구가 되자.
뭉치자 뭉치자 뭉쳐버리자. 뭉치도 너희와 가까워질래. 뭉치자 뭉치자 하나가 되자. 합치고 합쳐서 친구가 되자. 뭉치자 뭉치자 하나가 되자. 합치고 합쳐서 친구가 되자.
나도 그림을 그리고 싶다. 나도 그리고 싶어.
나도
사실은 나도.
같이 그리자, 뭉치. 너희가 그리고 싶은 상상은 뭐야?
빈 스케치북 종이 위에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파티. 사각사각 쓱싹 쓱싹 사각사각 쓱싹 쓱싹.
빈 스케치북 종이 위에 레니 라라 뭉치 우리 다 함께 사각사각 쓱싹 쓱싹 사각사각 쓱싹 쓱싹
다 함께
사각사각 쓱싹 쓱싹 사각사각 쓱싹 쓱싹 사각사각 쓱싹 쓱싹
같이 해보자.
사각사각 쓱싹 쓱싹 사각사각 쓱싹 쓱싹 사각사각 쓱싹 쓱싹.
뭉치 뭉치! 스케치북이 다 채워졌어.
드디어 스케치북을 다 채웠구나.
이섭 할아버지다.
스케치북을 빈틈없이 채우면 또 다른 스케치북의 모험이 펼쳐진단다. 한번 새로운 모험을 떠나보겠느냐, 레니 라라?
네, 좋아요.
뭉치들아, 너희 덕분에 스케치북을 다 채웠어.
우리랑 같이 새로운 모험을 떠날래?
뭉치 뭉치! 요정들도 같이 갈 거지?
응, 당연하지.
응, 그럼. 그럼 새로운 마법 스케치북의 세계로 다 함께 출발!
신난다! Sprinkle sprinkle 온몸을 뒤덮으면 sprinkle sprinkle 입안이 즐거워져.
지칠 때나 달콤달콤 슬플 때나 달콤달콤 너의 곁에 함께할게. 우리를 불러줘 그려줘 뿅 하고 나타나 너희들을 만나러 갈게. 우리를 불러줘 그려줘 놀랍고 신기한 마법 스케치북.
잘 그리지 못해도 괜찮아.
오래 걸려도 괜찮아. 스케치북 안에서 언제나 기다릴게.
가고 싶은 곳 떠올리며 사각사각 쓱싹 쓱싹
세상 모든 곳 날아보자.
사각사각 쓱싹 쓱싹
펜을 들고 다 함께 우리를 불러줘 그려줘 뿅 하고 나타나 너희들을 만나러 갈게. 우리를 불러줘 그려줘 놀랍고 신기한 마법 스케치북.
혼자서 몰래 꿈꾸던 신기한 상상.
주머니 속에 숨겨둔 장난스러운 상상.
하얀 스케치북 위에 구석구석 빈틈없이 누구나 할 수 있어.
간절한 마음으로
상상으로 펼쳐지는 판타스틱 매직. 생각만으로 행복해지는 판타스틱 매직. 생생하게 펼쳐지는 판타스틱 매직. 모두 다 함께 행복해지는 판타스틱 매직. 우리를 불러줘.
우리를 그려줘 놀랍고 신비한 마법 스케치북.
라라, 이것 좀 봐.
왜 그래, 레니?
우리가 그렸던 그림들이 다 사라졌어.
너희를 스케치북 세상으로 초대하마. 스케치북 세상으로 들어가겠느냐?
우리가 스케치북 세상으로 들어간다고?
이솝 할아버지 말대로 새로운 모험이 시작되는 거 아닐까?
그럼 우리 잭이랑 베이글, 도나도 함께 갈까?
좋아! <laughs> 스케치북 세상으로 들어가 보자!
스케치북 세상으로 들어가 보자. 이것으로 레니와 라라의 매지컬 스케치북 공연을 마칩니다. 남은 시간도